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TV입니다. 8월 18일 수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0.93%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나스닥이 장중 한때 1.64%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아래꼬리를 만드는 그래프를 만들었습니다. 갭 하락으로 시작해 가지고 1.64%까지 밀렸다가 다시 거의 도지형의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죠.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굉장히 세계 다른 장과는 달리 이전까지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금일 새벽에 이렇게 조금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래프 자체를 봐서는 그렇게 크게 염려할 만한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자, 오늘 아시아 증시를 보시면 미국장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까지 아시아 증시들이 대부분 크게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니케이가 0.59% 상승 마감했고요. 중국 상해 1.1%, 대만 0.99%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나라 장도 오늘 기술적 반등이 일어났는데요. 코스피가 0.5% 상승 마감했고요. 전일까지 하락의 폭이 굉장히 컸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0.99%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3100포인트 부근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 가지고 종가상으로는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가 예측이 오늘 정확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부터는 박스권의 하단에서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반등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자, SK하이닉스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2.46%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이거 SK하이닉스를 10만원 초반 매수하는 지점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을 5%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목표 수익률까지 거의 다 다가옵니다. 5%면 10만 5,500원이었죠. 내일 얘가 10만 5,500원 이상 상승해 준다면 얘를 수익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들이 이렇게 거래하기 좋은 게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한 5% 정도 수익 노리는 게 직장인들은 굉장히 좋죠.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량한 주식들을 거래를 해야 됩니다. 5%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니라 이런 5%짜리를 10번만 하더라도 50%가 된다라는 거죠. 오늘 수급을 보셔도 외국인이 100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작지만 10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욕심 부리지 않고 목표하는 가격이 온다면 전량 수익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오름폭에 비해서 기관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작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아침 9시 10분 프로그램상 한 14만 주 정도 이렇게 매도가 나오죠. 하지만 주가는 거의 한 5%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얘가 고점 돌파를 한다고 하더라도 고점 돌파 매매 하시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SK바이오사이언스를 오늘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장중 한때 8% 상승을 하다가 종가는 0.63% 상승 마감했습니다. 물론 뭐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뭐 8%까지 올랐으니까 장중에 이렇게 거래해갖고 빨리 치고 빠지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제 관점에서는 그건 잘못된 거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늘은 8%까지 상승을 해 주었지만 이런 거래를 하다 보면 잘못하다가는 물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만약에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한 10만 주 정도 들어왔다면 뭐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를 해가지고 고점 돌파 매매를 노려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다라는 거죠. 어쨌든 오늘 수급을 보셔도 외국인 14만 주, 그리고 기관 5만 주 순매도가 나왔죠. 내일 같은 경우에도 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하락이 나온다면 뭐 30만원 이런 부분에서 단기 저점을 노려 가지고 단타 매매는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 9시에서 10시 사이에 뭐 30만원 이런 지점까지 온다면 아랫꼬리를 만드는 뭐 도찌형 모양이나 뭐 짧은 양봉을 노리고 이런 자리에서 뭐 오전 중에는 충분히 단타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후에 얘가 계속 슬금슬금슬금 이렇게 밀려 내려오는 그래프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음봉을 만든다면 뭐 30만원 이 저점이 그다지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시가가 2.5%, 고가가 8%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시가가 크게 상승한 거는 얘가 신규주로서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어제 그래프상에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갭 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수급도 좋았죠. 오늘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얘 역시도 아침부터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죠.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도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얘가 오후 들어 가지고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죠. 오후에 이렇게 크게 하락한 까닭은 3시까지 24,000주 이렇게 프로그램 순매수였던 카카오뱅크가 3시 10분쯤 되면 갑자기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뭐 장 마감쯤 되면 프로그램 매도가 뭐 19만 주 정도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카카오뱅크에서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쳤던 애들은 외국인 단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이 46만 주 순매수를 했죠. 기관도 10만 주 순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시간에 장후 시간의 가격이 지금 2.6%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뭐 8월 20일 금요일 종가 이후에, 그러니까 8월 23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MSCI 지수에 편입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렇게 계속 연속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9월달 코스피 200으로의 편입, 그런 것 때문에 카카오뱅크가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이렇게 짧은 음봉이 나왔지만 내일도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면 얘네들을 뭐 장중 단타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 2차전지 소재주들입니다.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 무상증자 물량이 출회가 되었죠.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이 되는 게 8월 20일입니다. 하지만 이틀 전에 이걸 매도를 할 수 있죠. 권리 입고 예정주식 매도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이틀 전에 미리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점이 13만 3,500원 마이너스 15%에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를 13만원대면 뭐 승부를 한번 볼 수 있는 가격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보다 3,500원 상승한 가격에서 뭐 시작을 했습니다. 얘가 뭐 시초가 13만 3,500원에 시작해 가지고 거의 한 10%를 땡겼죠. 제가 전일 방송에서 뭐 허투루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경험상 이렇게 급등한 애들이 무상증자 물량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한 애들은 오늘과 같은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가 또 문제겠죠.
보통 얘들은 뭐 하루 이틀 뭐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무상증자 물량이 다 소화됐다고 싶으면 다시 이렇게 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8월 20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13만원 오늘 저점 부분이죠. 이런 부분을 지켜주는 모습을 계속 나타낸다면 뭐 이런 애들도 뭐 오버나이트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에코프로 HN을 뭐 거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이 뭐 더 좋아 보여서 다른 애들을 거래를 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코스모화학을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 16,000원대 초반 이런 부분에 오면 뭐 저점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코스모화학을 아침 시가에 뭐 한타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가격 쪽쪽 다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요. 얘가 뭐 시초가만 주고 그대로 이렇게 상승을 해버렸죠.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16,000원 초반대까지 저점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17,000원 이 부분에서 돌았기 때문에 뭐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틀리지 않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미국장도 그다지 크게 뭐 나쁘지는 않았고요. 어제 코스닥이 너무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크게 하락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제 같은 경우에는 뭐 코스모화학 그리고 신성델타를 매수를 했습니다. 뭐 신성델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까지 왔죠. 18,050원. 얘 같은 경우에도 18,000원 초반대 물량을 다 매수를 해가지고 얘를 주당 1,000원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도 얘가 장중한테 21%까지 상승을 했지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1,000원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코스모화학이 문제겠죠. 자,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20% 상승을 나타냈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이 뭐 3일 이상 계속된다면 뭐 장의 분위기를 보고 얘네들도 종가 오버나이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자, 메타버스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맥스트나 자이언트 스텝이 상승폭이 컸습니다. 뭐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 양봉을 만들었지만 뭐 상승폭이 그다지 크지 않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홀딩 중입니다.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뭐 언제든지 또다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크게 상승했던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이런 애들 위주로 계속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전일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이번 달 거래 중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오늘 잘 거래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으셨다면 저도 굉장히 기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TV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